소방영어 독해 완성 백 제 더하기 이십 제 무관한 문장 삭제편 육 회가 되겠습니다. 그죠? 전체의 칠십육 회. 역시 글의 흐름이니까, 그죠? 흐름 관계없는 문장이니까 여기가 뭐가 된다? 기준이 되겠네요. 그죠? 여기가 기준이 된다. 그죠? 사람들은 종종 잘못해서 그 잘못 가정한다. that 이하라고. 만약 하자드의 어른, 탄자니아에 사는 하자드의 어른, 그죠? 하자드족의 한 어른이, 그죠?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푸는지 대수학 방정식을, 그죠? 뭐 x 플러스 삼은 오다, x는 얼마냐, 그죠? 이걸 못 풀기 때문에, 그죠? 그는 뭐임에 틀림없다고, 덜 지적이라고, 우리보다 더 똑똑하지 못하다고, 덜 지성이 있다고 하는 가정하는, 그렇게 잘못 가정을 한다, 그죠? assume erroneously, 그죠? erroneously라고 잘못 가정한다고. 그러나, 그죠? 그러나 있다, 그죠? 어. 어떠한 뭐죠? 없다. 어떠한 증거도 없다. 제안하는 that 이하를. 어떤 문화에서 온 사람이 더 빠른 학습자라고. 그리고 다른 문화에서 온 사람이, 그죠? 온 사람이 지혜 주어고 또 동사죠. 더 느린 학습자라는, 그죠? 그런 어떤 증거도 없다, 그죠? 그 연구는 비교 문화에 관한 연구, 동사죠. 가르쳐준다 우리에게 that 이하를, 그죠? 다른 문화에서 온 사람들은 다른 문화적 내용을 배운다, 그죠? 다른 문화에서 온 사람 다른 배우죠, 그죠? 아프리카에서 배우는 거하고 유럽에서 배우는 거하고 아시아에서 배우는 게 다를 수 있다, 그죠? 태도, 가치, 생각, 그리고 행동적인 패턴을, 그리고 그들은 성취한다. 이것을 유사한 효율성을 가지고. 이런 전통적인 하자드의 사냥꾼이 배우지 못했다, 그죠? 대수를. 왜냐하면 그런 지식은 특히, 그죠? 어, 고취시키지 못한다. 그가 적응하는데 삶에, 네? 아프리카의 초지에서의 삶에 적응하는데 아무런 필요가 없다, 그죠? 이 사람이 전통적인 하자드 사냥꾼이라면, 그죠? 뭐가 필요 없다? 산수 같은 거 배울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그죠? 결과적으로 그는 실패했다. 적응하는데 환경에, 그 초지. 왜냐하면 그가 부족하기 때문에 생존 기술 아니죠, 그죠? 갑자기 뜬금없죠. 지금 뭐 나왔습니까? 대수에 배울 필요가 없다. 대수가 그런 지식, 대수에 관한 그런 지식들은, 그죠? 적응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죠?
그러나, 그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연결되지 사이에 갑자기 사 번이 들어올 이유가 없습니다. 그 결과가 들어온 게 아니고, 그죠? 요거 반대로 그러나 그는 뭐한다? 알고 올지도 모른다. 어떻게 추적하는지 부상당한, 그죠? 부시범 영양이 그가, 그죠? 하지 못했던 삼 일 동안 그리고 어디서 찾는지 그 그라운드 지하수를 찾는지를 음, 그는 뭐한다? 추적할지도 모른다. 할 수 방법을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기역이고 또 트랙 추적하는 거 부상당한 영향을 그죠? 또 뭐한다? 지하 찾는 것을 알지도 모르다. 그러나, 그죠? 답은 삼 번은 뜬금없이 가운데 끼어 들어왔죠. 그죠? 그 결과 그는 환경, 그 초지 환경에 실패했다. 생존 기술이 부족해서. 갑자기 이야기가 왜 나와요? 그죠? 뭐한다? 대수는 모르지만 생존 기술은 알고 있다. 그죠? 뭐 그러나 봐도 연결사 자체가, 그죠? 잘못된 거죠. 그죠? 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한 문장씩 보도록 하죠. 사람들은 가정한다, that 이하를 잘못 가정한다. 그죠? 만약에 하자드의 어른, 어디에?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있는 하자드의 어른이 모른다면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대수 방정식을. 그러면 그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덜 지적인 것에 틀림없다. 뭐보다? 현실적인 우리보다도 덜 지적이다. 그죠? 그러나 있다. 어떠한 증거도 없다. that 이하의 증거는 사실 없다. 그죠? 어떤 문화에서 온 사람이 더 빠른 학습자며 다른 문화에서 온 사람이 더 느린 학습자라는 것을 제안하는 증거는 없다. 그죠? 그렇게 제안할 수는 없다. 비교 문화에 관한 연구는 보여준다. that 이하를. 다른 문화에서 온 사람들은, 그죠? 뭐 한다? 배운다. 다른 문화적인 내용을. 그리고 그들은 뭐 한다? 성취한다. 이것을 유사한 효율성을 가지고. that이 두 개죠, 그죠? 뭐 that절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같이 첫 번째가 얘고, 또 that 이하, 이하 이렇게 두 가지를 배운다, 그죠? 근데 그 문화적 내용이 뭐냐면, 자, 나왔죠. 태도라든지 가치라든지 생각이라든지 행동, 양식 같은 거겠죠. 이런 그 전통적인 하자드의 사냥꾼은, 그죠? 사냥꾼은, 그죠? 배우지, 그죠? 어, 배우지 못했다. 대수를. 왜냐하면 그런 지식은 특히 고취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죠? 그의 적응을, 삶에 대한 적응 어디에서? 동부 아프리카 초지의 삶을, 그죠? 적응하는 것을 고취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의 대수를 배우지, 어, 배우지 못했다. 그죠? 그런 기술들이 고취시키지 않죠. 그러니까 굳이, 굳이 그런 것을 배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죠?
결과적으로 그는 실패했다. 적응하는데 환경에, 그 초지에서의 환경. 왜냐하면 그는 부족하기 때문에 생존. 그러니까 여기서 갑자기 하지 못했다는데 그 결과적으로 이게 그러니까 앞뒤 말이 안 맞죠. 얘네 필요 없는데 이것이 이 될 수가, 그죠? 생존 수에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말이 안 맞는 게 돼요. 그죠? 그러나 하고 딱 되겠죠. 그러나 그는 알 것이다. 어떻게 추적하는지 부상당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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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부시벅이라는 영양입니다. 부시벅 영양이 그가 보지 못했던 삼 일 동안 부시벅 영향을 보지 못했던 영향을 추적하는지를 그럼 to track이 기역이 될 거고 변들로서 and 그리고 어디에서 how to가 기역이 될 거고 how to find가 니은이 되겠죠. 어떻게 찾는지, 어디 찾는지, 지하수 찾는지를, 그죠? 그는 알고 있다. 그러니까 바로 그러나를 중요한 연결사를 중심으로 뭐와 요 문장과 요 문장이 연결돼야 되는 거죠. 요 갑자기 뜬금없이, 그죠? 연결사를 가지고 들어왔던 그런 문제가 돼요. 늘 말씀드리지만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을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